국내 시장이 인플레이션 정점 통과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미국의 사월 피씨이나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가 일단 소폭 하락함에 따라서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 시장 및 아시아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일 개월 만에 최저치라고 할 수 있는 천이백삼십팔 원대로 떨어지면서 시장 흐름은 외국인들의 매수를 불러일으키는 시장 흐름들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반등했기 때문에 그 인플레이션의 어떤 정점과 그 맞물려서 떨어지고 있었던 multiple이 높은 기술주 쪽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는 이런 시장 흐름이었고, 중국의 봉쇄 완화에 따른 아이티 공급망 차질 완화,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 시장에 적용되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 민감주들 같은 경우에도 그 화학주를 중심으로 상승의 기반을 잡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기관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게임을 비롯한 지금 현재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쪽으로 매수가 유입되는 시장 흐름이 나왔는데, 다만 이제 뭐 해운이나 그 유틸리티 보험 같은 것은 반락하는 시장 흐름이 진행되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시장은 뭐 이천육백육십구를 기록했기 때문에 예, 흐름상으로 이천육백구십 전후까지 한 번 더 발산을 했다가 가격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 내일 시장이 예, 월말이기 때문에 예, 최근에 월말의 시장 흐름이 아주 강력한 상승의 윈도우 드레싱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 그 점을 염두에 두시면 예, 일정 부분 상승한데 추격하는 것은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예, 시장이 그 배드 뉴스를 good news로 바꿔주는 시장 심리로 바뀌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조정시 매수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 보면 이제 에스엔에스나 컨텐츠 영상, 그리고 이제 곡물 중에서도 쌀 가격 상승과 맞물려 있는 어떤 종목군들이 강하게 상승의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내일도 이러한 시장 흐름들은 연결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겠고요. 종목 장세가 결국은 지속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를 가지 못했지만 신성홀딩스나 이지바이오, 그리고 엔시트론 같은 쌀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이어갔고, 특히 이제 원숭이 그 바이러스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오늘도 장 중반 이후에 강하게 올라왔다가 내렸댔는데, 이러한 시장 흐름은 여전히 계속 이어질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자, 내일 시장을 주도할 종목은 글쎄 이제 많이 빠져있던 종목군들 중에서 실적이 기반이 되고 수급이 살아나오는 종목 엘엔에프가 조금 좋아 보입니다. 뭐 시가총액이 이제 뭐 이 종목은 이제 팔조 칠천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빠졌던 건 자사주의 매각 얘기가 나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여기 최근에 이슈가 가장 많이 되는 것은 하이 망간입니다. 하이 망간인데 이 하이 망간은 결국은 엘엔에프밖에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그 오늘도 기관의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는 점, 그러면 시장 흐름은 이렇게 단기 하락에 따른 반등이 내일부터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얘는 이십오만 원에서 지금 현재 이십, 지금 현재 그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사만 팔천 원까지 이 자리에서 매수하고 이십사만 육천 원 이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으로는 이십칠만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전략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유플렉스입니다. 장, 단기적으로 이제 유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실적이 육십오억이나 이렇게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강력한 상승을 못했댔는데, 결국은 연성 회로기판 쪽에는 예, 쇼티지가 그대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예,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지금 일 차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정, 그리고 재차 상승하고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 오늘 다시 위로의 변화를 줬기 때문에 예, 이 자리를 넘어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육천삼백 원부터 육천이백 원까지 매수하고요. 예, 하단을 오천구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은 지금 현재 그 칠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종목은 위메이드 맥스입니다. 자, 위메이드 맥스는 최근 들어와서 이제 뭐야, 그, 그 이제 엔에프티에 대한 이런 예, 재조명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토큰을 기반으로 한 예, 지금 현재 게임, 게임을 이번 정부에서는 어느 정도 용인하는 이런 분위기인데, 위메이드 맥스는 뭐 당연히 이제 그 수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예, 여기 플렉스라고 나왔는데 위메이드 맥스죠.
예, 위메이드맥스는 이런 흐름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일정 부분 이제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했다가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 위메이드맥스는 예, 기본적으로 그 온라인 게임, 그 모바일 게임 개발 서비스 확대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로, 주로 이제 뭐 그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한, 예, 지금, 예, 그 피투이, 예, 게임하면서, 예, 지금 현재 돈 버는, 예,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 이쪽은 앞으로 향후에도 계속 성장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만 이천 원 이하에서 적극적인 매수로, 예, 가담하자 이렇게 보였고, 이만 천오백 원까지, 그리고 하단은 이만 오백 원 여기를 네크라인 잡고, 예, 상단은 역시 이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수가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은, 예, 인플레이션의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으로, 예, 위로의 변화가 나왔는데, 지수는 내일 올라가면 우리가 하루 쉬어야 되기 때문에, 예, 부담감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의 매수가, 예, 내일 매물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시장은 종목 중심의 시장 대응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 여러분들한테 제시했던 내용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다면, 예, 여러분들 나가실 때 구독하기, 좋아요, 예, 그리고 사랑스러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